어, 시간 됐으니까 수업 시작할게요. 수업 시작할게.
네.
오케이. 자, 안녕하세요. 저는 어, 생명 상식을 가르쳐드릴 인성민이라고 하고요. 원래 이 과목을 백서림 선생님이 맡아서 해주셨는데 지금 이 년째 휴강을 하고 계셔가지고 제가 좀 나왔습니다. 불만 있으신 분? 오케이. 그러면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할 거냐? 저번 시간에는 몽구스와 코브라 얘기를 했을 텐데 이번 시간에는 원앙 얘기를 해볼 거예요. 원앙. 자, 여기서 혹시 원앙이라는 새를 자기가 안다. 손. 어, 생각보다 많네. 그러면 혹시 원앙을 무슨 새로 알고 있어? 부부, 그치? 보통 원앙이라는 새는 신혼부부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는 새로 알려져 있죠. 왜 잘 알려져 있어? 이 원앙이 암컷, 수컷이 계속 같이 다니는 부부 금슬이 좋은 새라고 알려져 있기 때문이야. 부부 금슬이 좋아. 어, 다들 대부분 원앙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알고 있을 거야. 부부 금슬이 좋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 세대? 부모님들 세대에 있나? 아니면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있는 세대? 보면 어떻게 돼 있어? 집에 꼭 원앙 인형이 한 쌍씩 있어. 수컷, 암컷이. 우리 자연사박물관 삼 층 조류전시실에 가도 이 원앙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런 인형이 집에 있다면 빨리 갖다 버려. 갖다 버려. 여러분들 부모님이 가끔씩 사랑하셔갖고 사랑 싸움 하실 때 있지. 그런 이유들 다 이런 원앙 때문일 수도 있다는 거야. 무슨 말이냐? 이 원앙 부부는, 이 원앙이 굉장한 바람둥이야, 바람둥이. 아니, 원앙은 암컷 수컷 같이 다닌다며요. 어, 같이 다녀. 근데 암컷이 몰래 몰래 바람펴. 그래서 과학자들이 이 원앙의 둥지를 한번 살펴봤어. 둥지를 살펴보면은 여기 뭐가 있겠어? 여기 알들이, 알들이 막 이렇게 있을 거고, 갓 태어난 새끼들도 이렇게 있겠지. 그랬을 때 얘네들의 유전자 검사를 해본 거야. 그랬더니 빠밤 빠바밤, 이 같이 다니는 수컷의 새끼가 새끼가 자식이 아니야. 그럼 뭐냐? 다른 수컷의 자식일 확률이 굉장히 컸다는 거지. 이게 무슨 말이야? 암컷이 계속해서 바람 피고 다녔다는 거야. 와우. 우리 여기서 한 가지를 알 수가 있어. 우리가 마음에 안 드는 친구가 결혼을 한다? 뭐 선물해주면 돼? 원앙 인형을 그대로 웃으면서 어, 부부금슬에 좋대 하고 선물을 해주면 되는 거야. 알겠죠? 뒤처리는 알아서 하고.
그러면 혹시 여기까지 질문 있는 사람? 오케이. 질문 없으면은 여기서 오늘 수업 다 이해한 걸로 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질문 있는 사람은 앞으로 나와서 더 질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